과장님, 벌써 열한 시인데 퇴근 안 하세요?
아, 유 부장님이 퇴근을 하셔야지. 나라고 안 하고 싶겠냐?
아이, 과장님이 대표로 좀 말씀해 주세요. 부장님이랑 입사 동기시잖아요. 아, 진짜 불금에 이건 좀 아니지.
과장님만 믿어요. 김과장, 김과장,
김과장, 김과장,
그래, 유 부장
김과장.
김과장.
씨. 내가 너희 다 책임지고 퇴근시켜준다. 그래서 내가 이 토스트 가게를...
아저씨, 아, 저 학원 가야 된다고요. 그냥 빨리 토스트만 주시면 안 돼요?
아, 아 그래, 여기 있다. 에휴, 만년 과장이었지만 회사에선 월급 따박따박 나왔는데 괜히 큰 소리 쳤다가 이게 뭐야. 에이씨, 손님도 없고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만 빠지고. 혹시 저것 때문인가?
과장님, 우리 왔어요.
아, 과장님.
어, 김대리, 박사원. 아, 우리 아내가 자네들 만나면 죽여버리겠대. 괜히 회사 잘 다니고 있는 나 꼬셔서 퇴사하게 만들었다고.
아, <laughs> 아, 사모님 잘 피해 다녀야겠네요. <laughs> 아, 참, 과장님 이거 개업 선물.
이게 뭐야?
이게 돈을 불러온다는 엄청 귀한 나무예요. 요즘 재벌들 사이에서도 인기라 없어서 못 구한다나? 이걸 잘 키우면 잘 키울수록 돈이 열매처럼 엄청 열리고 부자로 만들어준대요. 과장님도 아삭 토스트처럼 떡상에서 프랜차이즈 각?
돈이 열매처럼 열려?
과장님, 이거 개업 기념 수건 하나 가져가도 되죠?
한 장에 만 오천 원, 택배 포함, 한정 수량 딱 백 개만 팔고 있어.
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을 참고해.
보통 이런 거 공짜로 주지 않나?
저, 돈이 없다. 이 가게 차리느라고 대출을 무리하게 받았어. 에이.
아, 아, 네, 사, 사, 살게요, 살게.
자, 나무들아 잘 자라라. 이거 신기하네. 그냥 물만 줬을 뿐인데 이렇게 자라고. 나뭇잎 모양이 왜 이렇게 둥글둥글 말려있어? 이거 뭐야? 이거 만 원짜리잖아. 아, 김대리랑 박사원. 아이, 뭐 이런 이벤트를 하고 있어.
<laughs> 아이.
헐, 이것도? 어? 어, 이것도. 에? 아니, 나뭇잎이 다 돈이었어?
응?
<laughs> 삼십만 원. 오, 개꿀이쥬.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소고기 사 먹읍시다. <laughs>
아저씨, 빨리 계산해 주세요. 저 학원 늦어요.
그, 그냥 가. 고, 공짜로 줄게.
어, 진짜죠? 아싸.
저, 저게 뭐야? 어제 분명 다 땄는데 나무에 돈이 또 열렸어? 자세히 보니까 어제보다 크기도 더 커졌고 이파리도 많아졌어. 아, 그럼 이 나무가 아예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로 자라면
Oh my God!
아, 진짜 유 부장님은 왜 퇴근을 안 하는 거야?
퇴근해봤자 집에 가면 애들은 아빠랑 대면대면하지? 사모님이 잔소리하지. 가기 싫은 거겠죠. 아, 그거 들었어요? 김 과장님 토스트 가게 그만두고 귀농하신 거.
어, 에? 갑자기? 토스트 가게 망한 거야?
그건 또 아닌 것 같은 게 인스타 보니까 토슬라로 차도 바꾸시고 집도 으리으리하게 지었더라고요.
어, 대박. 돈 엄청 버셨나 본데? 아, 근데 그 많던 머리는 다 어디 가셨대? 돈 밝히면 대머리 된다는 말이 진짠가?
아, 아, 이 신선한 돈 냄새. 언제 맡아도 기분 좋단 말이야. <laughs> 아이, 근데 기분 탓인가? 요즘 이 돈 열리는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 것 같네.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 되나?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어? 어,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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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답 쩔어. 야, 이게 오만 원짜리가 여기. 와! <laughs> 난 이제 더 부자다! 나 먼저 퇴근하네.
어, 어, 네네, 내일 뵙겠습니다. 어, 유 부장님이 칼퇴? 이게 뭔 일이야?
유 부장님 메신저 프로필 못 봤어? 드디어 집에 반겨줄 존재가 생기신 거지.
아, 얼마 전에 유기견 입양 물어보시더니 진짜 입양하셨구나. 아, 귀여워라.
아이씨, 이게 뭐야? 내가 잘 자라라고 해외에서 수입한 비싼 명품 비료까지 처먹이는데 왜 점점 더 비실해지고 난리야, 씨. 으씨, 으, 으. 야, 돈나무, 빨리 더 자라서 돈 좀 내놔봐. 돈 내놔, 돈, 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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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으, 씨. 어, 어, 피? 씨, 나무 주제에 사람을 쳐? <laughs> 어, 오냐. 이제 돈도 안 열리는데 너, 너 잘 됐어, 너. 아주 갈기갈기 찢어서 장작불로 써줄게.
가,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게요. 가족분들한테 들었는데 얼마 전부터 갑자기 죽을 병에 걸린 사람처럼 수척해졌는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아무 이상이 없더래요. 근데 어느 날인가 애지중지 아끼고 아무도 못 만지게 하던 나무를 직접 베어왔는데 그날 갑자기 쓰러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끼던 나무? 혹시 우리가 선물했었던 그 나무...
에이, 그건 아니겠죠.